아, 이거 혹시 다주님이 심으셨어요? 이거 이거?
어, 원래 있던데요, 이거?
아, 이거 제가 안 심었는데 저희 집에 심어져 있더라고요.
에?
누가 고백했다!
진짜? 뭐야, 누가 선물했나봐.
에? <laughs>
어, 누가 고백했나봐. 미쳤다. 낭만 있어.
에? 이게 뭔데?
누구야, 누구야, 누구랑, 누구랑
아니, 이거, 그래가,
몰라.
뭔 사이야?
그 아니 누군지를 몰라니까.
아, 뭐야, 뭐야.
아니 장미꽃을 줘야지.
장미는 원래 초보할 때 소개, 아니, 그럴, 아, 이거 장미!
근데 이거 덩굴이잖아.
아니, 근데 굳이 여기 멀리까지 와서 집 앞에 냅둔 건 선물이야.
그니까!
<gasps>
아니, 이거 사랑이네.
고, 공개 수배해야겠다.
어?
누군지 봐야겠다.
이거 영자님 불러봐서 로그 검색해달라고 할까?
아니 아니 됐어요 됐어요.
아, 진짜로.
괜찮은데?
네, 음반 하실 분 음반 가져가세요.
아, 진짜로. 호출. 아, 진짜 이거는 사, 사, 우리 큐피트 해줘야 돼.
근데 제가 방금 뜯었다가 설치한 거 아니에요?
아, 가능, 가능. 아, 유백님.
근데 여러 번 할 수 있어, 여러 번.
예.
어, 유백님, 주영님. 아니, 이거 들어봐봐. 원래 이 장미가 원래 이 차비님 집 앞, 여기가 차비님 집이거든요?
아이.
네.
근데 차비님 집 앞에 이 장미꽃이 없었대. 이거 누군가 심은 거잖아.
네.
이거 고백이잖아.
네. 누군지 알아달라?
누구?
응.
어, 진짜. 아, 이거 진짜, 이건 진짜 밝혀내야 돼. 아, 진짜로.
다주. 다주님인데요?
아, 아, 그 전에.
아, 여, 여, 그니까 다주가 방금 전에 한 거 말고.
내가 방금 내가 했고.
다주님 머싸 똘보기 다음으로 친구 시켜드릴게요.
좀 전으로 가야 돼. 우리 한 두세 번 만졌어.
아, 잠깐만. 아, 그 라인업이 좀.
<laughs>
차비님이 심으셨는데요?
예?
에?
예?
저예요?
차비님, 기억 잃으셨어요?
에?
맨 처음에 심은 게 저예요?
예. 이
어?
에? 나 이거 얻은
일 전에요.
차비야, 이거 너가 안 했다며.
이 일 전에 심으셨다는데요?
적이 없는데? 아 잠깐만요.
이틀 전에요.
<laughs> 저라고요?
예? 아니, 차비님, 아, 아, 잠깐만.
이틀 전에 심으시고 세 시간
차비님 허언증이 좀.
잠깐만, 아니 잠깐만.
반쯤 전에
아니,
아니 아니
다주님이 다시 부셨다가
차비야, 너가 안
잠시만.
심으시고
했다며!
아니 이거를 내가 심었으면은 내가 도감작을 안 했을 리가 없는데?
아, 차비님. 아니, 허언증이, 아니, 이거 약간, 이거 그, 잠깐만.
아니
인기 많은 척 했죠, 지금.
아, 아 제가 좀 가끔씩 헷가닥 해요.
아니, 이거는 우리가 사기친 것 같잖아.
아, 그러니까, 아, 나르시스트 뭐야, 이거.
아.
나는 나를 사랑한다, 이거.
<laughs>
아, 그래서 운영자님 부른다고 했을 때 하지 말라고 했구나.
그래서 말렸구나.
아니 난 진짜인 줄 알았지.
들킬까봐. 아, 취연이 이거 그거야. 약간, 나 남자한테 인기 많아.
<laughs>
약간 알지, 뭔지 알지?
<laughs>
나, 나는 모르는데 나 되게 인기 많고, 사람들이 다 되게 나 좋아해.
아, 난 진짜인 줄 알았지.
약간 알지? 그거야,
아니 나
그런
지금 우리한테 잘하는 거야.
꿈인 줄 알았나 봐.
거였네.
아, 이게 꿈이었다니.
와, 진짜 대박이다, 대박이다. 나 이거 차비님 이거 우결하는 줄 알고 설렜는데 아니었네.
말도 안 돼. 그러게요. 아, 나였다니.
얘랑 같이 심었어요.
아니 거짓말.